여러분 혹시 요즘 구글 검색하면서 뭔가 좀 달라졌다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우리가 잘 모르는 사이에 AI가 이 검색의 판을 완전히 뒤집고 있었거든요. 오늘 바로 그 거대한 변화, 그 중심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거 아마 내 얘긴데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챗 GPT 같은 게 나오면서 우리가 정보를 찾는 이 습관 자체가 근본부터 바뀌고 있잖아요. 예전처럼 그냥 키워드 몇 개 툭툭 치는 게 아니라 이제는 AI한테 아예 문장으로 물어보는 시대가 된 거죠.
근데 이 엄청난 변화의 시작점이 뭐 새로운 기술 발표? 이런 게 아니었다면 믿으시겠어요? 진짜 의외인데 바로 법원의 판결 하나에서 시작됐습니다. 모든 걸 뒤바꿔버린 어떤 대규모 소송 이야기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그때 IT 업계의 분위기가 어땠냐면요. 다들 아, 구글 이제 쪼개지겠구나 하고 있었어요. 소송에서 져서 검색 사업이랑 크롬 브라우저를 강제로 분리해야 할 거라고 거의 다들 확신했죠. 말 그대로 거대 제국이 분할되는 진짜 역사적인 사건을 눈앞에 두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정말 모두의 예상을 그냥 와르르 무너뜨리는 판결이 나온 겁니다. 법원이 구글을 쪼갤 필요가 없대요. 근데 그 이유가 진짜 놀랍습니다. 바로 AI 시장이 커지면서 경쟁 환경이 바뀌었으니까 크롬은 더 이상 독점이 아니다. 바로 이 논리였어요. AI 때문에 괜찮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판결은 사실상 구글한테 이제 눈치 보지 말고 마음껏 AI 기술 펼쳐라 하고 청신호를 딱 켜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동안 독점 문제 때문에 꽁꽁 묶여있던 족쇄가 탁 풀리면서 구글이 드디어 반격을 시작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럼 법적인 부담을 완전히 덜어낸 구글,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니죠. 기다렸다는 듯이 진짜 어마어마한 총공세를 시작하는데요. 딱 두 개의 전선에서 동시에 공격을 시작합니다. 구글의 이 반격 전략은 아주 명확했어요. 크게 두 가지 방향인데요. 첫째는 우리가 매일 쓰는 바로 이 크롬 브라우저 자체를 똑똑한 AI 비서로 만들어버리는 것. 그리고 둘째는 구글 검색 결과 페이지, 이 판 자체를 근본적으로 뒤엎어버리는 거였습니다.
첫 번째 변화부터 한번 볼까요? 이전까지는 규제 때문에 맘대로 못 넣었던 강력한 AI 기능들이요. 이제 크롬 브라우저 안으로 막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긴 유튜브 영상도 바로 요약해주고 이메일 답장도 대신 써주고 심지어 쇼핑하려고 탭 여러 개 띄워놓으면 상품 비교까지 싹 해주는 거죠. 이게 그냥 웹서핑 도구가 아니라 진짜 나를 도와주는 능동적인 비서가 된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한테 가장 익숙한 공간이죠. 바로 그 하얀 구글 검색 페이지. 여기서도 거의 지각 변동 수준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파란색 링크만 쭉 나오던 시대가 끝나고 AI가 직접 답을 정리해주는 새로운 AI 모드라는 게 딱 등장한 거죠. 자, 이쯤 되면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건데 퍼플렉시티 같은 다른 AI 검색 따라하는 거 아니야? 네, 뭐 비슷해 보일 수 있죠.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이 둘 사이에는 정말 근본적인 아주 중요한 철학의 차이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구글의 목표는 여전히 검색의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AI가 요약을 해주긴 하지만 결국엔 여러분이 링크를 클릭해서 다른 사이트로 넘어가게 만드는 거죠. 왜냐? 그래야 광고 수익이 나니까요. 반면에 퍼플렉시티 같은 답변 엔진들은요, 정반대입니다. 아예 최종 목적지가 되려고 해요. 완벽한 답을 줘서 여러분이 굳이 다른 곳으로 클릭할 필요가 없게 만드는 게 목표인 거죠.
그러니까 한쪽은 어떻게든 사용자를 다른 곳으로 보내려고 설계된 모델이고 다른 한쪽은 어떻게든 자기 서비스 안에 머물게 하려고 설계된 모델인 겁니다. 이 근본적인 차이가 앞으로 정보 시장의 패권을 누가 쥐게 될지 결정하는 가장 큰 싸움이 될 거예요.
바로 이 두 철학의 충돌이 인터넷 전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바로 제로클릭 시대의 개막입니다.
제로클릭, 이름 그대로 클릭이 0이다 라는 뜻인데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검색창에 뭘 물어보면 그 답이 검색 결과 페이지에 바로 다 나와버려서 굳이 다른 웹사이트 링크를 클릭할 필요가 없어지는 현상을 말하는 거예요. 정보 탐색 여정이 시작과 동시에 끝나버리는 거죠. 자, 그럼 이 변화가 얼마나 파괴력이 있냐? 이 숫자 하나면 모든 설명이 끝납니다. 구글이 내부적으로 테스트를 해봤더니 이 AI 요약 기능 하나 때문에 웹사이트 링크 클릭률이 최대 50%나 줄어들었답니다. 절반이요. 트래픽이 말 그대로 반토막이 나버린 거예요. 엄청나죠? 이게 그냥 클릭 몇 번 줄어드는 문제가 아닙니다. 파급 효과가 어마어마해요. 당장 클릭으로 먹고 사는 디지털 광고 시장이 뿌리부터 흔들리게 되고요. 블로그나 뉴스 사이트처럼 트래픽으로 먹고 사는 모든 콘텐츠 제작자들은 그냥 손님 다 끊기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결국 지난 수십 년간 인터넷이라는 세상을 굴러가게 했던 이 클릭 기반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붕괴될 위기에 처한 겁니다. 클릭이 없는 인터넷 어떠세요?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우리는 지금 그 거대한 전환의 바로 문턱에 서 있습니다. 과연 그 다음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 그 답은 이제부터 우리 모두가 함께 찾아가야 할 숙제일지도 모릅니다.